나를 커버할 수 있는 고tier가 있느냐 막 그런 건가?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누이게 끝. <laughs> 간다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왜 자꾸 내 포탑 부셔? 아이, 내 포탑 자꾸 부시네. 아이쿠, 루덴 튄다. 우와, 방금 뭐 기절 누구냐? 기절 기똥차게 들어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검은 머리로 방송해본 적 있음? 있어! 검은 머리 때. 옛날 방송 찾아보면 있어. 나 칼바람 첫 방송 일월달 그 방송도 유튜브에 있어. 조회수 막 일 이래가지고. 있어, 있긴. <laughs> 저 딸피들 잡으려고 지금 다들 <laughs> 이러다가 다 죽어. <laughs> 와, 그때는 얼마나 못했을까. 그때는 룬도 못 찍어가지고 룬 때문에 막 사람들끼리 막 싸우고 그랬잖아. <laughs> 그때 생각해봐. 오. 그때 에이피 에이디도 구별 못해가지고 <laughs> 제이스가 지금 제이스가 뭐 마법구를 빵 쏘는데 저게 어떻게 에이디야? 막 이러면서 내가 아니 룬을 서로 룬을 뭐 찍어줘야 되네, 뭐, 뭐 이 룬을 해야 되네, 다른 사람들끼리 싸웠다고. 아! 아이, 제이스 거 맞았네. 그때는 할 줄 모르는 캔트 못 찍는 거였고 지금은 not well 못 찍는 거고. 뭔지 알겠어? 루덴은 안 튄다고? 아, 유성이 튀었구나. <laughs> 지금 어. 아, 내 포탑도 자꾸 부시고 있어. 기분 나빠. 지금보다는 순했다고? 순했겠지. <laughs> 많은 시청자들을 겪으면서 이제 이제 능청스러워진 거지. 아, 자신감이 없었대. <laughs> 그때는 막, 어, 이거 맞나? 이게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는 거 아니야? 하면서 그래서 탱 가고 막 그랬는데, 아, 이제는 좀 나도 좀 즐겨야겠어. 약간 그런 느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즐기면서 하니까 훨씬 재밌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뭐 나한테 탈진을 써. <laughs> 계속 다가오는데 아무튼 탈진 받고 봐야 돼? 아, 그 말도 맞지, 맞지, 맞지. 아, 아, 기절. 아우, 아펑. 아, 여태까지 잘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맞네. 아야, 아, 저 앞에 가서 깐죽거리면 제이스한테 자꾸 정의구현당하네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이씨, 이걸 가운데를 맞췄네. 아지를 맞춘다는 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잉. 너네 친구가 되라. 누가 내 친구가 있어요? 현아님 안녕하세요. 칼바람 좋아하십니까? 오이구야. 당신이 오자마자 한타를 이겼어요. 아이고 세상에. 역시 이블린은 딴 사람을 줘야 돼. <laughs> quadra kill을 했어. 한 방 휙 갈길 때 내가 현아님 온 거 보는 사이에 확 갈겨갖고 네 명을 잡았나 보다. 어따 지려본다. 그러니까 순식간에 한 방에 이블린은 그게 되더만. 이블린 pentakill 같은 거 봐도 한 명씩 잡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모여있는 거 잡아가지고 pentakill 하더라고 보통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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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도저히 막을 수
아이고 잘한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 샤코 터졌다. 아, <laughs> 야, 얘 언제 나왔어? <laughs> 난 샤코만 보고 가고 있었는데 샤코만 보러 가고 있는데 순간 나, 나한테도 뭐가 오는 거야. 그래서 뭐지? <laughs> 아니 샤코 궁 더블유로 잡나 했더만. 에잉. <laughs> 아, 베가! 베가! Nice nice nice. 드디어 내가 해냈다. 드디어 내가 해냈다. 내가 오늘 더블유 선말 아주 작정하고 있었단 말이지. 드디어 한 방 했다. Q는 자꾸 포탑을 쟤네가 부셔가지고 씨, Q 선만은 일도 불, 도, 쏘면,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오늘은 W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. 정작 집에 들어가면 출근하고 싶어져? 나는 항상 출근하고 싶어. <laughs> 아이야. 히히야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포탑들도 이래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, 뿌듯하네. 찐막 가능, 가능. 찐막 가능. 찐막 가능. 엉, 포탑으로 부시기. 와! <laughs> 찐막 가자. 택시 부를 수 있잖아. 택시 불러도 돼.